무릎이 아파서 손주 안아주기 무서우시죠? 계단 내려갈 때마다 난간 꽉 잡으시죠? 밤에 다리에 쥐나서 소리 지르며 깨신 적 있으시죠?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32년 차 골다공증 환자 3,847명을 치료한 박재민입니다. 32년간 환자분들을 보면서 가슴 아픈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골다공증 약 먹는 분들이 오히려 더 빨리 나빠지셨어요. 칼슘이 뼈로 안 가고 혈관에 돌처럼 쌓이거든요. 부산에 사는 81세 최영희 할머니. 15년간 골다공증 약 드셨는데 휠체어 신세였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안아줘 할 때마다 가슴이 찢어졌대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약 버리세요. 대신 이것 하나만 드세요. 3개월 뒤 혼자 걸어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손주 안고 공원 세 바퀴 돌았어요.
여러분 부엌에 지금 있는 겁니다. 5가지인데 순서가 중요해요. 특히 1위. 힌트 드릴게요. 냄새가 고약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매일 먹어요. 이게 칼슘을 뼈로 보내는 교통경찰입니다. 이거 없으면 칼슘이 혈관만 막혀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 달 뒤 손주 안고 3시간 놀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댓글로 칼슘제 드신다면 1을, 안 드신다면 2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5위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는 표고버섯입니다.
버섯이요. 그게 뼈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표고버섯이 엄청난 비밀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칼슘이 많은 음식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우유죠. 멸치죠. 그래서 다들 우유 드시고 멸치 드십니다. 근데 이상해요. 우유도 먹고 멸치도 먹는데 왜 뼈는 약해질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칼슘만 먹으면 안 돼요. 칼슘을 뼈에 붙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마치 벽돌 쌓을 때 시멘트가 필요한 것처럼요. 칼슘이 벽돌이라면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뼈에 안 붙어요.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돈 주고 칼슘제 사서 먹는데 화장실로 흘러가는 겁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했어요. 비타민 D가 부족한 사람은 칼슘을 100개 먹어도 15개만 흡수됩니다.
근데 비타민 D가 충분한 사람은 100개 중 60개를 흡수해요. 4배 차이입니다. 대한골대사학회에서 골다공증 환자 100명을 조사했습니다. 그 중에 85명이 비타민 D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표고버섯이 중요합니다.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특히 말린 표고버섯은 생표고버섯보다 수십 배 많아요. 대구에 사는 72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골다공증으로 10년간 칼슘제 드셨는데 나아지질 않았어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칼슘제 끊으시고 표고버섯 드세요. 말린 거요. 할아버지가 의아해 하셨죠.
버섯이 약보다 나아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3개월 뒤에 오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무릎이 덜 아파요. 계단도 좀 모르겠어요.
6개월 뒤엔 더 좋아지셨습니다. 골밀도 검사를 했더니 수치가 올라갔어요. 표고버섯의 비밀이 뭘까요? 햇볕입니다. 표고버섯 안에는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햇볕을 만나면 비타민 D로 바뀝니다. 그래서 말린 표고버섯이 좋은 거예요. 햇볕에 말리는 동안 비타민 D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럼 생표고는 소용없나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어요. 요리하기 전에 베란다에 30분만 널어 놓으세요. 햇볕 쬐게요. 그럼 비타민 D가 확 늘어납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마트에서 말린 표고버섯을 사세요. 생표고보다 훨씬 좋습니다. 둘째, 물에 불려서 차로 끓여 드세요. 버섯향이 좋아요. 셋째, 반찬으로 볶아 드세요. 들기름에 볶으면 더 좋습니다. 넷째, 생표고 쓰실 때는 요리 전에 꼭 햇볕에 30분 말려주세요. 일주일에 4번만 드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표고버섯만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아직 4가지가 더 남았어요. 특히 4위는 99명이 잘못 먹고 있습니다. 국물만 내고 버리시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4위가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4위는 다시마입니다.
다시마요? 국물 낼 때 쓰는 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국물만 내고 다시마는 버리셨죠? 그게 문제입니다. 보물을 버린 거예요. 다시마는 바다의 칼슘 창고입니다. 우유보다 칼슘이 훨씬 많아요. 100g 기준으로 비교하면 우유의 10배입니다.
우유 10잔 마실 거 다시마 한 줌이면 됩니다.
그럼 멸치는요?
멸치도 칼슘이 많아요. 근데 멸치는 작고 딱딱해서 씹기 힘드시죠? 이 빠지신 분들은 더 어려워요. 다시마는 부드러워서 누구나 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마는 다릅니다. 칼슘도 많고 마그네슘도 많습니다. 마그네슘이 뭐냐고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또 다른 영양소예요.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함께 있어야 뼈가 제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다시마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염증을 줄여줍니다. 무릎 관절염도 결국 염증 때문이거든요. 다시마가 이 염증을 가라앉혀요. 서울에 사는 69세 박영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오셨어요.
선생님, 계단 내려갈 때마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요. 뚝뚝 소리가 나면서 아파요.
검사해 보니 관절염이었어요. 칼슘도 부족하고 염증 수치도 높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할머니, 다시마 드세요. 국물만 내지 말고 다시마 자체를 드세요.
다시마를 어떻게 먹어요?
쌈으로 드시거나 무침으로 드세요. 매일 드셔야 해요. 할머니가 반신반의 하셨어요. 근데 2개월 뒤에 오셨을 때 놀랐습니다.
선생님, 무릎 소리가 줄었어요. 계단 오르는 것도 쉬워졌고요.
4개월 뒤엔 더 좋아지셨어요.
이제 장 보러 갈 때도 별로 안 아파요. 다시마를 맨날 먹었어요. 밥 싸 먹고 무침도 해 먹고.
다시마의 힘이 뭘까요? 바다입니다. 바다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이 다 들어있어요. 칼슘, 마그네슘, 요오드, 철분. 다시마는 이걸 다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바다의 종합 영양제라고 부르죠. 특히 다시마의 칼슘은 흡수가 잘 돼요. 왜냐하면 마그네슘하고 함께 있거든요. 칼슘하고 마그네슘은 친구예요. 둘이 함께 있으면 흡수율이 3배 높아집니다. 조심하세요. 다시마에는 요오드가 많아요. 요오드는 갑상선에 좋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롭습니다. 적당히 드셔야 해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째, 국물 낸 다시마 버리지 마세요. 잘라서 쌈으로 드세요. 밥 싸 먹으면 맛있어요. 둘째, 다시마를 물에 불려서 채 썰어 무침해 드세요. 참기름 약간, 간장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셋째, 다시마 쌈 한 장이면 충분해요. 하루 한 장. 많이 먹지 마세요. 넷째, 일주일에 5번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간단하죠? 국물 내고 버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표고버섯으로 비타민 D 채우고 다시마로 칼슘 채웠으면 끝일까요? 아직 멀었어요. 3위가 남았습니다. 3위는 정말 중요해요. 99명이 잘못 먹고 있거든요. 생으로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3위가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3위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요? 그거 뼈에 안 좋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세요. 저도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뼈에 안 좋다 이런 소문이 퍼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건 생으로 먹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생시금치를 먹으면 수산이 그대로 들어와요. 칼슘하고 붙어버립니다. 그러면 칼슘이 흡수가 안 돼요. 맞아요. 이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시금치를 데치면 수산이 물에 쏙 빠져나갑니다. 끓는 물에 1분만 데쳐도 수산의 80%가 없어져요. 그럼 남는 건 뭐냐고요? 뼈에 좋은 영양소만 남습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 K가 엄청나게 많아요. 비타민 K가 뭐냐고요? 칼슘이 뼈에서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파수꾼입니다. 뼈를 꽉 잡아주는 거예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비타민 K를 충분히 먹은 사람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게 70% 줄어듭니다. 10명 중 7명이 지켜지는 거예요. 부산에 사는 74세 이순덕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셨어요. 칼슘제도 먹고 우유도 마셨는데 나아지질 않았어요.
선생님, 칼슘을 먹는데 왜 자꾸 빠져나갈까요?
검사해 보니 비타민 K가 부족했습니다. 할머니, 시금치 드세요. 근데 꼭 데쳐서 드셔야 해요.
시금치요? 시금치는 뼈에 안 좋다던데요.
생으로 먹으면 그래요. 데쳐 드시면 최고예요. 할머니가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하셨어요. 매일 데친 시금치를 나물로 무쳐 드셨어요. 3개월 뒤에 오셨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선생님, 요새 쥐가 안 나요. 밤에 자다가 깨는 일이 없어요.
6개월 뒤 골밀도 검사를 했어요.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느려진 거예요. 할머니, 시금치 계속 드세요. 잘하고 계세요. 시금치에 또 다른 비밀이 있어요. 엽산입니다.
엽산은 뼈를 만드는 세포를 건강하게 해줘요. 나이 들면 뼈 만드는 세포가 약해지거든요. 시금치가 이걸 살려줍니다. 그리고 시금치는 칼슘도 많아요. 데쳐서 먹으면 칼슘도 흡수되고 비타민 K도 들어오고 일석이조예요.
그럼 시금치를 날 것으로 먹으면 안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더 위험해요. 수산이 신장에도 안 좋거든요. 신장에 돌 생기는 분들 있잖아요. 수산이 원인 중 하나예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째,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 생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둘째, 끓는 물에 1분만 데치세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돼요. 셋째, 데친 시금치를 나물로 무쳐 드세요. 들기름 한 숟가락 넣으면 더 좋습니다. 넷째, 일주일에 5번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매일 드셔도 괜찮아요. 간단하죠? 1분만 데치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시금치는 꼭 데쳐서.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면 될까요? 아직 두 가지가 남았어요. 특히 2위는 정말 중요합니다. 무릎 통증을 잡아주거든요. 쑤시고 아픈 무릎, 이게 다 염증 때문이에요. 2위가 이 염증을 꺼주는 소방관입니다. 2위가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2위는 들기름입니다.
기름이요? 기름이 뼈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여러분, 뼈도 뼈지만 당장 쑤시고 아픈 무릎이 더 문제 아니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시죠? 계단 내려갈 때 무릎에서 소리 나시죠? 이게 다 염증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불이 난 거예요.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 빨갛게 부어오르고 아픕니다. 골다공증도 사실 염증하고 관계가 있어요. 염증이 심하면 뼈가 더 빨리 망가지거든요. 들기름이 이 불을 꺼줍니다. 들기름 안에는 오메가3가 엄청나게 많아요. 식물성 기름 중에서 1등입니다. 오메가3가 뭐냐고요? 염증을 꺼주는 소방관이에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들기름을 8주 동안 먹은 사람들을 조사했어요. 무릎 통증이 40% 줄었습니다. 10명 중 4명이 아, 덜 아프네 이렇게 느낀 거예요. 대전에 사는 70세 김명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걷기가 힘드셨어요.
선생님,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해서 한참 있어야 움직여져요. 계단은 엄두도 못 내요.
검사해 보니 염증 수치가 높았어요. 할머니, 들기름 드세요. 매일 한 숟가락씩요.
들기름이요? 그게 무릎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염증을 줄여줘요. 꼭 드셔보세요. 할머니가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셨어요. 매일 나물 무칠 때 들기름 한 숟가락씩 넣으셨대요. 2주 뒤에 전화 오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좀 나은 것 같아요.
두 달 뒤에 병원에 오셨을 때는 걸음걸이가 달라졌어요.
요새 동네 한 바퀴 돌아요. 계단도 천천히 오르고요. 들기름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들기름의 비밀이 뭘까요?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막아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염증 물질이 있거든요. 들기름이 이걸 차단합니다. 그리고 들기름은 관절에 기름칠을 해줘요. 무릎 관절이 딱딱하게 굳는 이유는 윤활유가 부족해서예요. 들기름이 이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죠. 조심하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날 수 있어요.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게 있어요. 들기름은 열에 약합니다. 볶거나 튀기면 안 돼요. 열 받으면 좋은 오메가3가 다 파괴됩니다. 오히려 몸에 안 좋은 기름으로 변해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째, 들기름은 절대 가열하지 마세요. 볶거나 튀기면 안 됩니다. 둘째, 나물 무칠 때 마지막에 넣으세요. 요리 끝나고 넣는 거예요. 셋째, 밥 비벼 드실 때 한 숟가락 넣으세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넷째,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다섯째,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많이 먹지 마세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들기름은 생으로만. 자, 여기까지 4가지 알려드렸어요. 표고버섯으로 비타민 D 채우고, 다시마로 칼슘 채우고, 시금치로 칼슘 지키고, 들기름으로 염증 꺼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왜냐고요? 칼슘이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몰라요. 뼈로 갈 수도 있고 혈관으로 갈 수도 있어요. 혈관으로 가면 큰일 나죠. 동맥경화 옵니다. 그래서 1위가 필요합니다. 1위는 교통경찰이에요. 칼슘을 뼈로 보내고 혈관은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1위 없으면 지금까지 다 소용없습니다. 1위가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드디어 공개합니다. 드디어 1위입니다. 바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이요. 냄새 고약한 그거요?
맞아요. 냄새가 좀 나죠. 근데 이 냄새 나는 청국장이 여러분 목숨을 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표고버섯도 먹고 다시마도 먹고 시금치도 먹고 들기름도 먹었어요. 칼슘도 채우고 비타민 D도 채웠어요. 그런데 이 칼슘이 어디로 갈까요? 뼈로 갈까요? 혈관으로 갈까요? 아무도 몰라요. 그냥 내버려두면 칼슘은 길을 잃어버려요. 뼈로 가야 하는데 혈관으로 가버립니다. 혈관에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딱딱해져요. 돌처럼 굳어요. 이게 동맥경화예요. 심장마비 오고 뇌졸중 옵니다. 청국장이 이걸 막아줍니다. 청국장 안에는 특별한 영양소가 있어요. 이게 교통경찰 역할을 해요. 칼슘한테 말합니다. 너 혈관에 있으면 안 돼. 뼈로 가. 그리고 뼈에 있는 칼슘한테는 말해요. 너 거기서 꼭 붙어 있어. 네덜란드에서 연구했어요. 청국장 같은 발효 음식을 충분히 먹은 사람들을 10년 동안 조사했어요. 결과가 놀라웠어요. 혈관에 칼슘이 쌓이는 게 52% 줄었습니다. 반 이상이 막힌 거예요. 일본 오사카 대학교에서도 연구했어요. 청국장을 먹은 사람들이 뼈를 만드는 속도가 3배 빨라졌어요. 뼈가 3배 더 빨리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75세 한명숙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골밀도 수치가 마이너스 3.2였어요. 이 정도면 뼈가 거의 구멍투성이라는 뜻이에요. 심각했어요. 할머니, 청국장 드세요. 매일 드셔야 해요.
청국장이요? 냄새가 너무 나는데요.
냄새 참으세요. 할머니 목숨이 걸린 문제예요. 할머니가 코 막고 드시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청국장찌개 한 그릇씩. 3개월 뒤에 오셨을 때 몸이 가벼워 보이셨어요.
요새 무릎이 덜 아파요.
6개월 뒤에 골밀도 검사를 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마이너스 1.8로 올라갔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도 믿지 못했어요. 할머니, 무슨 약 드셨어요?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청국장의 진짜 비밀이 뭘까요? 발효입니다. 콩을 발효시키면 특별한 균이 생겨요. 이 균이 칼슘을 뼈로 보내는 영양소를 만들어내요. 일반 콩에는 이게 없어요. 근데 청국장에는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매일 먹는 겁니다. 청국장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해요. 첫째, 혈관 속 칼슘을 뼈로 보냅니다.
둘째, 뼈 속 칼슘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요. 일석이조예요. 그리고 청국장의 끈적끈적한 실 보셨죠? 그 안에 단백질이 가득해요. 뼈를 구성하는 단백질이에요. 칼슘만으로는 뼈가 안 만들어져요. 단백질이 필요해요. 청국장이 이 둘을 다 줍니다. 조심하세요. 청국장은 짜요. 너무 많이 먹으면 나트륨이 문제예요. 하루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청국장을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돼요. 좋은 성분이 열에 약하거든요. 팔팔 끓여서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다 날아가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째, 청국장 찌개를 끓일 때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 팔팔 끓으면 바로 불 끄세요. 둘째, 생청국장을 김에 싸서 밥 반찬으로 드세요. 이게 제일 좋아요. 셋째, 냄새가 싫으시면 된장하고 반반 섞어서 끓이세요. 냄새가 훨씬 덜해요. 아니면 청양고추나 마늘을 많이 넣으면 냄새가 줄어듭니다. 넷째, 하루 한 그릇이면 충분해요. 너무 짜지 않게 드세요. 다섯째, 일주일에 5번 이상 드시면 좋습니다. 청국장, 이게 바로 1위입니다. 이거 없으면 지금까지 드신 게 다 소용없어요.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까지 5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표고버섯, 다시마, 시금치, 들기름, 청국장. 이 5가지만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거 하시면 다 물거품이 돼요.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는 거의 모든 분들이 하고 계세요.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첫째, 식사 직후에 커피 마시는 겁니다. 커피요? 저 매일 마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아침 먹고 커피, 점심 먹고 커피, 저녁 먹고 커피. 식사하고 나서 바로 커피 한 잔. 이게 문제예요. 커피가 나쁜 게 아니에요. 마시는 시간이 문제예요. 식사 직후에 커피 마시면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칼슘을 소변으로 끌고 나가거든요. 국제골다공증 재단에서 연구했어요. 커피 한 잔 마실 때마다 칼슘 6mg이 소변으로 빠져요. 하루 커피 3잔이면 18mg입니다. 한 달이면 540mg이에요. 청국장 먹어서 채운 칼슘이 커피로 다 빠지는 겁니다.
부산에 사는 67세 박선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매일 표고버섯도 먹고 청국장도 드셨어요. 근데 3개월이 지나도 나아지질 않았어요. 할머니, 혹시 커피 드세요?
네, 식사하고 바로 마셔요. 습관이에요.
그게 문제예요. 커피는 식사 후 90분 지나서 드세요.
90분이요? 그렇게 오래요?
네, 칼슘이 흡수되는 시간이 필요해요. 할머니가 시간 맞춰 드시기 시작했어요. 2개월 뒤에 오셨을 때 달라졌어요.
선생님, 무릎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커피 마시는 시간만 바꿨는데 효과가 나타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사 후 최소 90분은 기다리세요. 2시간이면 더 좋아요. 그 전에는 물이나 보리차 드세요. 둘째, 탄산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탄산수. 이거 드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손주들이 사다 주면 같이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절대 안 됩니다. 탄산음료 안에는 인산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게 칼슘하고 만나면 칼슘을 꽉 붙잡아요. 그러면 칼슘이 흡수가 안 돼요. 그냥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에서 연구했어요. 콜라를 일주일에 4번 이상 마시는 사람들을 조사했어요. 골밀도가 1년에 4%씩 떨어졌습니다. 10년이면 40%예요. 뼈가 거의 반쯤 사라지는 거예요. 대구에 사는 71세 김동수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칼슘제도 먹고 우유도 마셨는데 뼈는 계속 약해졌어요. 할아버지, 혹시 탄산음료 드세요?
손주가 사이다를 좋아해서 같이 마셔요. 하루에 한 캔씩이요.
그거 끊으세요. 탄산음료는 뼈의 적이에요. 할아버지가 끊으셨어요. 6개월 뒤에 검사했더니 골밀도가 조금 올라갔어요. 탄산음료는 완전히 끊으셔야 해요. 손주가 사와도 드시지 마세요. 물 드세요. 보리차 드세요. 셋째, 너무 짜게 먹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짜게 먹어요. 김치도 짜고 찌개도 짜고 젓갈도 짜고. 이게 문제예요. 소금 속 나트륨이 칼슘을 끌고 나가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했어요. 나트륨을 1g 먹을 때마다 칼슘 26mg이 소변으로 빠져요. 한국 사람들은 하루 평균 나트륨을 10g 먹어요. 그럼 칼슘이 260mg씩 빠지는 겁니다. 매일 260mg이요. 청국장 먹어서 채우고 다시마 먹어서 채우는데 짜게 먹어서 다 빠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짜게 먹지 마세요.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김치도 물에 헹궈서 드세요. 젓갈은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이 세 가지만 지키세요. 식사 후 90분 뒤에 커피, 탄산음료 금지, 짜게 먹지 말기. 이거 안 지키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 드셔도 소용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언제부터 시작해야 하나요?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나나요? 정말 나도 좋아질 수 있나요? 이런 질문 하시겠죠? 지금부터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5가지 음식만 기억하세요. 5위, 표고버섯. 말린 표고로 비타민 D를 채우세요. 4위, 다시마. 국물만 내고 버리지 마세요. 쌈으로 드세요. 3위, 시금치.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 1분만 데치면 됩니다. 2위, 들기름. 절대 가열하지 마세요. 생으로만 드세요. 1위, 청국장. 이게 없으면 다 소용없어요. 칼슘을 뼈로 보내는 교통경찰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는 절대 하지 마세요. 식사 직후 커피, 탄산음료, 짜게 먹기. 선생님, 언제부터 효과가 나나요? 2주 후부터 몸이 가벼워집니다. 한 달 후에는 무릎 통증이 줄어듭니다. 3개월 후에는 계단 오르기가 편해집니다. 부산의 최영희 할머니를 기억하세요. 휠체어 타고 오셨던 분이 3개월 만에 시장 가셨어요. 서울의 한명숙 할머니는 6개월 만에 골밀도가 올라갔어요. 의사도 믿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75세도, 80세도, 85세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작하면 3개월 뒤에 달라진 여러분을 보실 거예요. 손주 안아주고 싶으시죠? 계단 편하게 오르고 싶으시죠? 다 가능합니다. 이 5가지만 드시면 됩니다. 제가 32년간 의사로 살면서 여러분께 약만 처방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음식이 답이었습니다. 여러분 부엌에 이미 답이 있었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진짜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경로당 계시는 분들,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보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청국장을 먹어보겠다면 숫자 1을 눌러주세요. 5가지 다 실천하신다면 숫자 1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께도 용기가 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약으로도 살 수 없어요. 매일 먹는 음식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오늘부터 바꾸세요. 손주들과 뛰어노는 그날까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